안녕하세요. 장진혁입니다. 미야자키에서 많이 배워서 내년 시즌 꼭 좋은 모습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한화이글스 이동훈입니다. 올 한 해 1군 경기에서 울고 웃는 날이 많았는데 내년에는 더 웃는 날 많을 수 있도록 제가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팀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해서 교육리그에서 좀 더 많은 노력을 해가지고 한국에 가면 좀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이거 이거.
감사합니다.
얘들아 안녕. 영상 인터뷰는, 영상 메시지는 처음이지. 우리 벌써 작년에 입단했는데 1년이 됐다. 올해도 얼마 안 남았지만 교육리그 잘 마치고 마무리 캠프 잘 마치고 <clears throat> 내년에는 더욱더 좋은 성적을 내도록 하자. 얘들아 화이팅 하자. 내일 또 형들이 놀릴 것 같은데.
근데 똑같은 거 하면 좀 그렇잖아요.
아, 그 뭐, 아니, 이런 것도 괜찮고.
내가 찾았어. 보조개 어때? 보조개 보여주면 다 녹지.
대박 날 것 같은데, 근데.
네? 그래, 이거.
딱.
그다음에 여기 보조개 보인다며.
아,
본인이
PD 자질 있으셔.
나는 아니지. 아니야. 하라니까. 와, 오글거려. 괜찮아, 대박이야 이건 진짜.
못 가겠네. 항상.
좀 더 리얼하게 하지.